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스타트 윤태욱 대리입니다. 자, 오늘도 정말 엄청난 차량 한번 가지고 왔는데 아마 많은 아버님들이 항상 주기적으로 보시다가 좀 이번에 할인이 많이 풀리면서 특히 유월 달에 많이 알아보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GLE 사오공 일반형으로 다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량 가격은 일억 삼천육십만 원의 기본 차량가를 띄고 있고 쿠페형과는 삼백오십만 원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가성비로 큰 에스유브이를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쿠페형과는 삼백오십만 원 정도의 차이가 있는데 실내 공간성에서 조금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고객님 같은 경우도 아이들을 위해서 조금 넓은 이열을 확보하고자 일반형을 선택해 주셨고, 일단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는 중간에 파워돔이 형성되어 있으면서 이 GLE 특유의 스타 그릴과 함께 대형 엠블럼까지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이 그릴에서도 조금 말이 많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 세로 그릴 시공을 원하시는 만큼 이런 부분은 미리 말씀해 주시면 저 윤태혁 대리가 서비스로 따로 시공 처리해 드릴 예정이니 미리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이 일단 육 기통 엔진을 사용하면서 삼천 씨씨에 오십일 토크 그리고 삼백팔십일 마력 정도의 힘을 보여주는데 공차 중량이 이 점 사 톤인 이 큰 차가 제로백도 무려 오 초대로 떨어진다고 하니까 얼마나 강한 힘을 사용할 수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GLE 사오공 측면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런 박스형 에스유브이답게 뒤쪽은 그냥 일반 에스유브이처럼 되어 있고 크롬으로 조금 작업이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도 크롬 죽이기 작업 원하시는 분들 미리미리 말씀해 주셔야 출고날 맞춰서 작업이 가능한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리고, 루프 레일 같은 것도 크롬이 들어가게 되면서 이 블랙과 상당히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나 일억 삼천짜리 급에 맞게 이 soft closing door나 아니면 뭐 고급 옵션들 내부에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고, 이 휠도 상당히 이쁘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 휠이 이십일 인치 휠이 적용되는데 벤츠 특유의 약간 조금 억울한 마차 휠과 같은 느낌으로 들어가면서 그래도 고급스러운 차체와 잘 맞는 휠로 들어갔고, 뭐 세차 같은 것도 꽤 어렵진 않아 보입니다. 자, GLE 사오공 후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반형 박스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크고 네모난 바디라인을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후면부에서 좀 매력적으로 보이는 점은 개인적으로는 이 테일 램프가 이어지도록 유도한 이 크롬 디자인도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이 트렁크 lid 쪽도 크롬으로 들어가면서 꽤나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벤츠 하면 이렇게 하단에 큰 배기구 두 개 확인해 보면서 크롬 장식까지 조금 디자인에서도 확실히 감성 하나만큼은 벤츠를 못 따라가는 만큼 이런 부분에서는 매력 포인트를 느끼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많으면 짐이 어쩔 수 없이 많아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트렁크가 그나마 조금 더 넓은 일반형을 선택해 주신 것도 이번 고객님이 고려하신 부분 중 하나였습니다. 자, GLE 사오공 실내는 일단 브라운 컬러로 들어갑니다. 이 브라운 컬러 같은 경우는 사십이만 원의 옵션 가격이 따로 추가되기 때문에 이 점 미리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이 디스플레이가 너무 불편했는데 이렇게 앞쪽에 비엠더블유처럼 크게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니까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부분. 뭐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통풍 모두 들어가는데 저는 조금 아쉬운 게 그래도 차급에 있는데 이 열에 통풍 시트가 안 들어간다는 게 조금 아쉬운 포인트긴 합니다. 그리고 GLE 같은 경우는 일반 파노라마 선루프와 좀 다르게 열리는 개방된 선루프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 이런 점도 미리미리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스피커 같은 것도 부메스터 스피커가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감성면에서 정말 극한의 감성을 느끼고 싶다, 낭만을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벤츠 GLE 사오공 꼭 고려해 볼 만한 차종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GLE 사오공 일반형의 이 열입니다. 어, 너무 넓고 일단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도 이런 부분 때문에 이 일반형을 구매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반형이 일단 어, 제가 성인 남성 기준 백팔십 센티미터로 사이즈를 쟀을 때 너무나도 여유로운 공간을 가지면서 특히 패밀리카로 왜 지엘이가 인기가 많은지, 그리고 왜 최근 판매량에서 급부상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지 한번 알 수 있는 대목인 것 같고, 이렇게 거-, 버튼으로 간편하게 이 열 reclining까지 조절을 하면서 이 열 탑승자에게도 꽤 좋은 많은 배려를 해줬다는 점에서 아이들의 쾌적한 환경을 제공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GLE 사오공 일반형 한번 살펴봤는데, 최근에 지엘이가 벤츠에서 엄청나게 프로모션을 때려박고 있고 엄청나게 할인을 올려버렸기 때문에 거의 뭐 이천만 원 정도가 할인 적용이 되기 때문에 실질적인 구매 비용은 약 일억 이천에서 일억 천만 원 후반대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엄청난 프로모션이 들어가고 있는 지금 유월달 특히 개소세 인하의 마지막 기회까지 꼭 잡으셔서 가장 저렴하고 합리적인 견적으로 여러분들께 저 윤태혁 대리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같은 거는 당연히 빼놓을 수 없겠죠. 일단 현재 후퍼옵틱 이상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리고 있고, 뭐 유리막, 생활보호 피피에프 이런 것들은 다 말 안 해도 저희가 기본으로 서비스 제공해드리니까 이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전면에 뭐 세로 그릴 아니면 크롬 죽이기 이런 것들, 기타 차량 작업도 미리 꼭 말씀해 주시면 원하시는 출고날 맞춰서 저희가 차량 전국 어디든 각지로 단독 캐리어 따로 지원해서 안전하게 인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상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면서 앞으로도 인기 많은 차량 혹은 관심 있는 차량 좀 가지고 리뷰해 보도록 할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리스타트 윤태혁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